뿐이고 뿐이고 내 사랑은 김미연님 뿐이다. 닭다리 <laughs> 닭발? 아, 닭다리 아니. 자, 닭다리 김미연님 사랑의 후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두 번째 곡 가겠습니다. 두 번째 곡은 갑자기 제가 늦잠 자는 바람에 3시 반이 되었습니다. 아, 깜짝 놀랐습니다. 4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세수만 얼른 하고 세수만 대충 하고 부랴부랴 나왔습니다. 부랴부랴. 다행히 우리 달마선님께서 준비를 다 해나갔고 그나마 천만 다행이었습니다. 잘했어요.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집이 가까운가?
4만이에요.
예?
4만.
어디?
4만.
함안. 함안이면 뭔데?
휴가요, 휴가.
왔다리 갔다 하려고 하면 휴가, 아, 휴가시라고.
휴가예요, 휴가.
그럼 차라리 여기서 자고,
자고 왔어요.
예.
주무시고 오신 거예요? 아, 그러시구나.
내일 가요.
얘는 어디서 나왔는데?
아, 얘는 지금 펜션에 있어요.
응.
얘 엄마는.
아, 그래요? 안 보이죠? 잠깐만. 아니, 나 저 강아지 좋아하거든요. 안 물겠죠? 아니, 진짜 좋아하거든. 안 물죠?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어휴, 세상에, 이렇게. 이게 걷는 거 아니야?
사람 엄청 잘 자르네요.
어휴.
너무 불편하게 알았어요, 애를.
아니, 칠행삼의 새로운 신입니다. <laughs> 칠행삼의 새로운 신입.
애도 받아줍니다.
칠행삼은 강아지도 받아줍니다. 어여, 알았어, 알았어.
애 잡겠네.
뭐, 깜짝이야. 응. 마이크 소리가 들리니까, 얘가 그걸 먹는 소리. <laughs> 자, 두 번째 곡 가겠습니다. 신청곡, 김미영님 신청곡 올려주시고, 오늘 1번이 유 매니저님 먼저 들어오셨나? 하여튼간에 1, 2, 3까지 일단 신청곡 올려주세요. 오랜만에 또 꽃등이님도 신청곡 올려주시고, 자, 지금 보이시는 분 다 올려주세요. 들어오신 분 다 올려주세요. 설마 뭐 한 40명 들어왔겠어요 지금부터? <laughs> 그렇지는 않을 거죠. 자, 이번에 두 번째는 고향손님 좋아하는 곡 갑시다. 때로 한번 또 오랜만에 들어오셨으니까 바람 피지 말라고 때 가겠습니다.
커피 사장도 어제 제꼈습니다. 어제 있었으면 커피 좀 팔았을 텐데 차라리 오늘 놀지. 사람 할 때 놀지 말고. 어제 왔으면 커피 불티나게 커피 문 닫는 바람에 밤장사가 불나게 잘 팔렸습니다. <laughs> 약 올려야지. 약 올리는 거, 약 올리는 거. <laughs> 아유, 우리 커피 사모님 속쓰립니다, 지금. 그죠? 속쓰리죠? 어제 같은 날 나와야 되는데 오늘 같은 날 놀고. <laughs> 어제 밤장사 대박 났습니다. 커피 문 닫는 바람에. <laughs> 밤장사 대박 나갖고 한 3만원치 팔았을 겁니다. <laughs> 아니 진짜 어제 커피 좀 찾는 사람이 좀 있었어요. 안 나오냐고 안 나오냐고. 어제 나와서 뭐 비는 좀 맞았지만 장사는 좀 했는 것 같은데. 자, 네! 출발! 아우, 인사드리고 징징맘님 안녕하세요. 7N3의 징징맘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호님도 오셨습니다. 오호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우리 양푼이 선배님, 일 보시고, 오늘 오십니다. 양푼이 선배님 오시고, 지금 쎄가 빠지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쎄 빠지게, 쎄 빠지게, 이 사투리죠. 쎄 빠지게 내려오고 있는데, 한 8시 반쯤 막타임 하십니다. 오늘은 막, 아이고, 비비각시님, 안녕하세요. 양푼이TV 비비각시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양푼이TV 망치님 오셨습니다. 망치님 반갑습니다. 자, 지하 매니저님 오셨고요. 지하 매니저님 어서오세요. 자, 양푼이 선배님 지금 내려오시고 있는데 계신데 한 8시 반쯤 막타임으로 공연 올려드릴 것 같으니까요. 우리 양푼이 팬님들 오늘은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고향손님 좋아 노래 갑니다. 배로 갑시다. 출발. 좋다. 좋아 좋아.
누구에게
이게 너무 왼쪽에 있어서 올려야 되거든요.
기왕이면 살면 즐거워져.
카메라를
힘들 것만 같아 지난 일들도 돌아보면 추억되겠지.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금 이 순간 때가 되면 돌아보면 눈물 나는 오늘도 힘차게 어깨를 펴고 가족 사진 보며 힘을 내야지. 힘들다 하늘 한번 보고 빗글소리쳐 기회는 누구에게 다가오는 내게 그럴 때가 거야. 기왕이면 살면 행복해져. 기왕이면 웃고 살면 즐거워져. 힘들 것만 같으면 지난 일들도 돌아보면 추억되겠지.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금 이 순간 때가 되면 돌아보면 눈물 나는 오늘도 힘차게 어깨를 펴고 가족 사진 보며 힘을 내야지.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금 이 순간 때가 되면 돌아보면 눈물 나는 오늘도 힘차게 어깨를 펴고 가족 사진 보며 힘을 내야지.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금 이 순간 때가 되면 돌아보면 눈물 나는 오늘도 힘차게 어깨를 펴고 가족 사진 보며 힘을 내야지.
아이고, 신나게 불렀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감사드립니다. 무엇이? 아니, 아이고, 양순님, 양순, 양순, 고양순님, 이따가 저 칠도와 삼순이님 할 때 주지. 아이고, 이렇게 또 후원을 해주시고 그러시니까 감사합니다. 고양순님 너무나 고맙습니다. 김미연님, 망치님, 두리님, 양순님, 아이고, 양이님도 오셨어요. 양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양이님도 바람 피러 갔다 오지 싶어 내 생각에 <laughs> 바쁘셨던 것 같아요. 양이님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양이님 어서 오세요. 오님은 인사드렸습니다. 자, 고향손님께 사랑의 후원금 후원송 가겠습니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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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은 고향손님 뿐이다. 양손 양손 고향손님 사랑의 원 감사드립니다. 3만원부터는 하트도 갑니다. 고향손님 사랑의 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양이님, 두리님 반갑요. 지아님 반가워요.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양이님 오셨고요. 자, 이번에는 또 비비지지님 계신 것 같아요. 어제 비비지지 비비각시 하는 노래 있어요. 그거 한번 갑시다. 아니, 왜냐면 그 차에 향수 나는 거, 내 얼굴 원빈 얼굴 그래가 들어간 거 비비지지님이 주셨어요.
비비각시, 비비각시님,
예? 예, 비비각시님이 주셨어요. 그래서 10,000원 추가요.
비비각시님 9배를 써.
하트.
아까 1만 원 썼다고?
<laughs> 과장님 굉장히 이러더라고요. <laughs> 김미연님 하트 알겠습니다. <laughs> 자, 아이고, 김미연님은 이 눈치가 엄청 빠르신 것 같아요.
내가 하트만 줘요, 얼른.
<laughs> 김미연님 사랑해 후원송 다시 한번 갑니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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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은 김미연님 뿐이다. 사랑의 하트 갑니다.
김면희 사랑의 후원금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거 지금 옷이 이렇게 좀 잘 보이나요? 옷이 한 바퀴 돌고, 자, 잘 보이죠, 글씨? 자, 뒤에는 그 치아자가 빠졌어요. 원래 치아 원빈인데 <laughs> 치아자가 빠져갖고 그냥 원빈만 되어 있어요. <laughs> 자, 이 옷은 오리발님께서 선물을 해주신 겁니다. 우리 저 김면님하고 같이 하셔갖고 이렇게 준비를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블링블링 옷다리에 아이고 망치님 블링블링 블링블링 하답니다. 자, 오리발 조미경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공연복까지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비비각시님께서 그 선물 하나 주셔갖고 저는 뭐 드릴 게 없잖아요. 그렇다고 뭐 몸을 드리겠습니까? 뭘 드리겠습니까? 그래서 노래라도 한 곡 해드리겠습니다. 자, 비비각시님의 비비각시 가겠습니다. 차렷 경기. 이 세상 끝나는 그 끝에서라도 당신을 기다릴게요. 오로지 당신만이 한번 맺은 인연 어찌 접을까요? 처음 느낌 그대로 이 가슴에 남아있는데 우리들의 만남이 우연이 아니에요. 서로 간절히 원하는 열망으로 이루어진 거죠.
세상이 우리를 갈라놓아도 나 비비각시 태어나 이 세상 끝나는 그 끝에서라도 당신을 기다릴 테요. 오로지 당신만이 내가 사는 이유입니다. 영원히 영원히. 세상이 우리를 갈라놓아도 나 비비각시 태어 이 세상 끝나는 그 끝에서라도 당신을 기다릴 테요. 오로지 당신만이 내가 사는 이유입니다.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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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자, 비비각시님의 제가 좋아하실 것 같아서 비비각시님 노래 한 곡 해드렸습니다. 아이고, 오늘은 7N3의 반갑습니다. <laughs> 자, 7N3의 사랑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랑님. 사랑. <laughs> 어서오세요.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에어콜, <laughs> 앵콜이라는 뜻이죠. <laughs> 김미연님. 아, 이 옷은 김미연님이 해주셨군요. 아, 저번 주 토요일 날에 입었던 것은, 우리 저 오리발 조미경님이 아래위로 한 벌을 해주셨고, 자, 이거는 김미연님이 이렇게 또 이렇게 좋은 선물을, 티를 또 패션을 다 맞춰서, 아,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태백총각 롱다리 수장님 오셨습니다. 롱다리, 긴 다리, 롱다리 수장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 피곤하시죠? 피곤하시죠? 너무 먼 데서 먼 길 왔다 갔다 하느라 감사드립니다. 우리 엄마 신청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해운대 연가 신청합니다. 오랜만에 또 민호님께서 해운대 연가를 신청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홀홀홀 김매님의 홀홀홀 잠시 뒤에 해드리고 제가 이게 밸런스라고 하죠. 밸런스. 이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신청을 먼저 하셨지만 이 밸런스를 조금 맞추기 위해서 앞뒤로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 점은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자, 그러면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해운대 연가를 먼저 가겠습니다. 리믹스 된 거 말고 원곡으로 주세요. 애창곡 노래 보시면 있을 겁니다. 자, 그렇죠. 밸런스. 밸런스. 네. <laughs> 자, 양희님도 오랜만에 오셨으니까 양희님도 노래 한 곡 신청해 주세요. 꽃망울님도 신청곡 올려주시고요. 자, 가겠습니다. 해운대 연가. 충성 우리 갑니다.
푸른 춤을 추고 무슨 사람들은 해운대 밤을 또 그렇게 지나가는데 술만 피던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해운대의 밤도 그렇게 지나가네. 술방길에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파도에 밀려 사라진대. 한강 노래마다 사랑해도 그 실수면 미워하기나 사랑한다 널 사랑한다 그래. 널 사랑해. 달리는 내 입술에 이 소리 들어도 보고 싶은 사람 주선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보고 싶은 사람 주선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자, 해운대 영가 민호님 신청곡이었습니다. 아, 이 노래 어제 싸대기님이 이 노래 신청했는데 제 방송 보였죠? 아, 김치 국물 싸대기인가? <laughs> 자, 그 다음에 아이고 오리발 조미경님 오셨습니다. 오리발 조미경님 어서오세요. 닭다리 세발 삼총사 합체를 했습니다. <laughs> 닭다리, 용다리, 오리발 세발 합체가 되었습니다. 오리발님 옷 선물, 공연복 선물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용다리 수정님 노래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울엄마 진성님의 울엄마 그것도 노래 보시면 있습니다. 자, 고양수님 박수 감사드리고요. 두리 매니저님 박수 고맙습니다. 자, 양미님 신청곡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꽃망울님 계시면 신청곡 올려주세요. 자, 가겠습니다. 울엄마 출발. 망치님도 계시면 망치님 신청곡 올려주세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네, 자, 나이스.
세상사 나 장사 폭풍소리에 눈가에 맺히시네. 무병장수니 하옵소서. 농가 차량님 아버님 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아하, 좋다. 농가 형님 도다. 한숨 들였네.